자, 이과 본문 네 번째 시간입니다. How do ant communicate? 어떻게 개미가 의사소통할까요? 아, 비록 개미가 do not speak, 말하는 것은 아니지만 뭐처럼? 인간처럼 그들은 actually 실제로 have 가지고 있습니다. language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록 뭐뭐이지만 앞에서 봤던 거죠. Though, although, even though, even if 이건 접속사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접, 주동, despite, in spite of 다음에는 명사어죠. 이건 전치사니까 명사, 전명구. 비록 뭐뭐이지만 뜻으로 같이 쓰입니다. 그러면 본문에서는 개미가 말하는 것은 아니지만, 개미가 말하는 것은 아니지만 때 주어 동사죠. 주어 동사 나오니까 접속사 though가 올 자리고요. Like는 여러 번 나왔으니까 이번엔 간단하게 보고 가죠. 명사처럼 하면 like 명사죠. alike는 뒤에 명사랑 함께 쓰지 않는다. 여러 차례 나왔죠. Like 명사. 그래서 like 명사, 명사처럼 됐죠? 넘어갑니다. 그 다음 ant 개미는 produce 생산하죠. chemical 화학물질을 생산한다. 즉 화학물질을 만들어내죠. 뭐라고 불리는 화학물질, 페로몬이라고 불리는 화학물질을 생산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의사소통하기 위해서 서로서로. 자, 명사 다음에 ing 나와서 ing 하는 명사, pp 되는 명사. 자, ing, pp 나오죠. Ing는 능동 의미로 하주시, pp는 수동 의미로 되지 바땅. 하주시가 되지 바땅. 하주시가 되지 바땅. 이렇게 여러 차례 봤었습니다. 하는 주는 시키는 명사, 되는지는 받는 당하는 명사. 여기서는 뭐니? 페로몬이라고 불리워지는 화학물질. 그죠? 지는 거죠. 지는, 불리워지는, 불리는, 불리워지는 수동의 의미니까 called가 답이 되겠네요. 자, 이처럼 명사 다음에 이렇게 ing나 ed가 뒤에 뭔가 알파가 붙어서 길어지면 이렇게 뒤에서 수식하는데요. 이런 구조에서 이 중간에 뭐가 생략됐냐면 관계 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뭐가 생략되어 있을까? Chemical 화학물질이 사물이니까 which나 that. 단수니까 is에서 which is가 생략되어 있네요. 여기 중간에 생략되어 있다. 관계대명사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다. 그래서 중간에 생략되고 바로 called가 chemical을 꾸며주는 구조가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의사소통하다 할 때 communicate with는 여러분 잘 알죠. 누구누구와 의사소통하다 이렇게 쓰이고 communicate 명사 나오면 명사를 전달하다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이 뜻은 좀 어렵죠. 명사를 전달하다. 일단 명사를 하니까 목적어가 돼서 이건 타동사가 되고 이건 자동사인데요. 목적어를 갖지 않는. 어쨌든 의미가 차이가 있다는 걸 챙겨두시고 여기서는 서로서로 의사소통하다니까 뭐와 함께 나와야 되니? with가 함께 나와야 되죠. communicate with 이렇게 연결돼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3번 갑니다. By using 사용함으로써 the chemical 그 화학물질을 사용함으로써 그들은 can exchange 교환할 수 있습니다. information 정보를 무엇에 관한? 먹이 또는 danger 위험에 관한. 자, 개미는 또한 사용합니다. 터치를 communication 의사소통을 위해서. 자, 전치사 다음이니까 communicate 동사가 아닌 cation 명사가 나왔다는 거 전명구 챙겨두시고요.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for example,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만약에 if an ant 개미가 먹이를 find 발견한다면 그 개미는 pass on 전달합니다. The good news 그 좋은 소식. 그 좋은 소식은 뭐니? 먹이를 발견한 것이죠. 전달합니다. 뭐함으로써? by rubbing, rub 문지르다죠. 문지름으로써 그 개미의 몸을 문지름으로써 어디에 접촉해서 on은 접촉의 의미의 전치사죠. 그래서 어디에 접촉해서? 그 개미의 이웃과 접촉해서 즉 개미의 이웃에게 그 개미 몸을 문지름으로써 그 좋은 소식, 먹이를 발견한 좋은 소식을 pass on 전달합니다. 자, 이제 4번, 5번 빈칸 채우는데요. its와 its인데 이게 수능에도 나왔던 건데 아, 여기 apostrophe가 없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여기 없어야 돼요. 이 its, 이 its입니다. apostrophe 없는. 자, its의 소유격은 apostrophe가 없이 its입니다. 이게 수능의 선택 문제에 나왔는데 상당히 많은 친구들이 낚였어요. its는 it is의 줄임말이고요. 이거는 그것의 이런 뜻이죠. 그 개미의 그것의 몸 하니까 apostrophe가 없는 게 답이 되겠죠. 그리고 단수명사 개미를 받는 대명사는 it입니다. 단수 대명사 their가 아니고 its. 그 개미의 이웃 이렇게 연결되죠. 그래서 its가 답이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마리의 개미가 먹이를 찾는다면 그 한 마리의 개미는 이렇게 연결되니까 역시 they가 아니라 it passes. 자, 수일치 잘 챙겨 두십시오. 잘 내는 부분이니까. 그 다음에 26번입니다. 개미가 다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다리? 덮여 있는 뭐로? 매우 sensitive 민감한 예민한 그런 털로 덮여 있는. 그래서 그 개미는 sense 감지할 수 있어요. 심지어 the smallest 가장 적은 접촉도 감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명사 covered with가 뭐뭐로 덮여 있는 명사 이런 뜻입니다. 뭐뭐로 덮여 있는 명사. 앞에서 했죠, 그죠? 명사를 이렇게 ing나 ed가 길어져서 이렇게 뒤에서 수식하면 중간에 관계 대명사와 비동사 중간에 이렇게 생략된 구조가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구조도 마찬가지죠. 뭐뭐로 덮여 있는 명사니까 pp가 명사를 뒤에 수식하죠. 그러면 뭐가 생략되어 있을까요? 짠, 짠, Legs가 사물이니까 which나 that 이런 게 생략되어 있고 동사는 legs가 복수니까 are가 되겠죠. 여기 생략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 다리는 덮이니 덮여지니 덮여지니까 covered가 되죠. covered. 덮여져 있는 다리. 만약에 이 are를 쓰고 싶으면 앞에 뭐가 있어야 돼? which가 있어야 돼. that. 연결해서 are 이렇게 연결해야 되고요. Are covered. 근데 만약에 which나 that이 없으면 그냥 covered가 바로 명사를 꾸며 주셔야 됩니다. 됐습니까? 네. 여기 since가 때문에 뜻인데요. Since는 때문에와 이후로 두 가지 의미 있죠. 구별합니다. 자, since it was raining. 비가 왔기 때문에 그녀는 우산을 집어들었다 할 때 이때 since는 때문에의 뜻이고요. 나는 그녀를 쭉 알아와서 그녀가 어린아이였을 때 이후로, 이때는 이후로라는 뜻입니다. 얼마나 오래됐지? 우리가 지난번에 본 이후로, 이때도 이후라는 뜻이네요. 자, 이후로일 때는 보통 이렇게 현재 완료 형태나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기간의 개념이 들어가는 거예요. 일정 기간의 개념이. 보통은 이렇게 현재 완료 형태가 앞뒤에 있으면 이때 since는 무슨 뜻이라고 주로 이후로란 뜻입니다. 이후로. 됐습니까? Since가 때문에도 있고 이후로도 있다. 두 가지 의미 구별하는 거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자, fun fact. 재미있는 사실이죠. 개미에 관한 재미있는 사실들. 아, 몇몇 여왕 개미. 어떤 여왕 개미는 살고 있죠. 삽니다. 언제까지? 30년까지 삽니다. 또 어떤 개미들은 들 수 있습니다. Things, 물건들을. 어떤 물건인데요? 50배인 그들 자신의 몸무게 50배인 물건들. 자, 숫자 times A 하면 A의 몇 배 이런 뜻입니다. A의 몇 배. 숫자 times A 하면 그래서 숫자 times A 하면 그들 자신 몸무게의 50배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선행사가 사물이고 뒤에 불완전하면 무조건 여기 뭐가 오니? 관계 대명사가 오죠. 사물이면 뭘 쓸 수 있고 which, 사람 사물 다 되는 뭐도 되고 that도 올 수 있죠. 그래서 여기에 선행사가 나오고 뒤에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니까 that이 정답이 됩니다. 그 다음 역시 또 관계대명사 다음에 동사 나오고 선행사 나올 때 이 선행사가 이 동사의 주어라고 했죠. 지겹도록 나오네요. 자, 내신하면서 이렇게 여러분이 문법의 기본적인 중요한 구조를 다 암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반복하고 있죠. 자, 선행사가 이 동사의 주어가 됩니다. 그러면 선행사가 복수니까 are가 답이 되겠네요. 됐죠? 넘어갑니다. 자, 개미는 do not have lung, 폐를 가지고 있지 않다. 하지만 숨을 쉽니다. through 통하여, 작은 구멍을 통하여, 그들의 몸에 있는 구멍을 통하여. 이번에 이거 their도 잘 보세요. Their도 its가 아니고 their죠. Ants라는 복수 명사를 받습니다. 요걸 받으니까. 그래서 이때는 its로 받으면 안 되겠네요. An ant는 its로 받고 ants는 their로 받습니다. 맞죠? 복수니까. 그 다음에 역시 but도 병렬 관계 접속사인데 but도 자, 일단 뜻을 먼저 적어볼까요? Breath 하면 th로 끝나면 명사로 호흡이란 뜻이고요. 자, e로 끝나면 breathe 이렇게 발음되고 동사로 호흡하다라는 뜻입니다. 됐죠? 병렬 관계 접속사 but 볼게요. But. 공통분모를 찾아라. 공통분모가 뭐니? 밑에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Ant 그림, 개미는 가지고 있지 않아. 첫 번째 동사. 하지만 개미는 숨쉬어. 두 번째 동사. 자, 공통분모가 뭐죠? Ant, ant 두 번 나오죠. 그래서 한 번만 적고 이렇게 병렬 관계를 만들었습니다. 개미는 가지고 있지 않다. 하지만 개미는 숨쉰다. 그러면 한 번만 적어도 되겠죠? 어쨌든 복수 주어를 받는다는 거. Ants가 복수니까 does가 아니고 do. Ant가 복수니까 breathe에 s가 붙지 않습니다. 3인칭 단수가 돼야 동사 s가 붙죠. 그래서 정답은 짜잔, breathe가 답이 돼야 되죠. 명사도 안 되고 s가 붙어도 안 되고. 공통분모는 그럼 뭐죠? 공통분모는 ant네요. 그죠? ant 이게 공통분모가 되겠습니다. 자, 개미는 한 마리의 개미는 두 개의 위를 갖고 있습니다. 한 개의 위는 음식을 저장하죠. 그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음식을 저장합니다. 나눌, 공유할 음식, 누구? 다른 개미들과. 첫 번째 보죠. 첫 번째는 단수명사를 받는, 즉 단수명사 an ant네요. 단수명사를 받는 재귀대명사는 itself죠. themselves가 아니라 한 마리의 개미를 지금 예를 들었거든요. 한 마리의 개미 여기 있죠? 한 마리의 개미. 한 마리의 개미 나왔으니까 그 한 마리의 개미 그 자신을 위해서 itself입니다. 단수명사니까. 그 다음에 and 나오고 나머지 한 마리죠.
자, 둘 중에 하나는 one이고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입니다. The other. 셋 중에 하나는 one, 또 다른 하나는 another, 나머지 하나는 역시 나머지는 the other네요. 이렇게 나머지를 나타낼 때는 항상 th가 앞에 붙으면 나머지란 의미가 되네요. 그래서 여기서 둘 중에 하나는 one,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네요. 나머지 하나는, 나머지 한 개미는 나눌 공유할 음식을 hold 저장한다 이렇게 되죠. 뭐 다른 개미들과. 일단 to share 의미 먼저 챙기고 가야 되겠네요. To share. 자, to 부정사에서 to share는 명사 누구를 꾸며주니? 나눌 음식, 공유할 음식, food를 꾸며주는 food. 자, 명사 food를 꾸며주는 수식하는 명사 수식하면 형용사죠. 형용사 용법으로 쓰였고요. 마지막 109번을 풀기 위해서 이걸 정리하겠습니다. Other는 다른, others는 다른 것, 다른 사람들. Th가 붙으면 항상 나머지였죠. 나머지 다른 것, 다른 사람들. Others는 other ants였습니다. 다른 개미들. 다른 개미들과 공유할, 나눌 먹이. 다른 개미들, 다른 개미들 others네요. 두 단어는 other ants가 되고 됐죠? 다른 개미들. 자, 그 다음에 5번 들어갑니다. 아, 대부분의 개미들은 수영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삽니다. 24시간 동안 물속에서 살 수도 있어요. 대부분의 개미. 자, most와 almost입니다. Most는 형용사로 앞에서 한번 나왔던 겁니다. 대부분의 뜻이고 형용사니까 명사를 수식하고 almost는 부사입니다. 그래서 명사 이외를 수식할 수가 있죠. 우리 품사가 형용사, 부사가 수식하는 품사 딱 두 개인데요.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고 부사는 명사 이외로 수식한다고 알고 있죠. 그럼 most는 형용사니까 명사를 수식하고 almost는 부사니까 명사 이외를 수식합니다. Almost는 뒤에 every라는 세트를 기억하라 그랬죠. Almost every, everyone, everything 같은 그런 명사 형태도 almost가 다 꾸며줍니다. Almost every는 하나의 세트 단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에서 almost everywhere가 나왔었습니다. 여기서는 ant라는 뭘 꾸미죠? 명사를 꾸미죠. Ant가 명사니까 짜잔. 아이고 아이고, 요걸로 가죠. Almost ant. 아, almost ant가 안 되죠. 죄송합니다. 자, 명사를 꾸미니까 아이고, 색깔을 넣기가 힘드네. 명사를 꾸미니까 most죠. Almost는 부사니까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가 답이니까 대부분의 개미들은 이렇게 답이 돼야 됩니다. 앞에서는 almost everywhere 나오고 이번에는 most ants가 나왔네. 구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and니까 병렬인데 뭐 중요하지 않아서 생략하긴 했지만 can swim이죠. 조동사 다음에 동사원형. Can live. 조동사 다음에 동사원형. 그래서 lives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아, 이거 끝났네요. 어떤 화학물질을 개미가 사용합니까? 의사소통하기 위해서 페로몬을 사용한다. 자, 여기까지가 마지막이네요. 네, 끝났습니다. 네, 수고.